엠넷에서 나왔습니다.
아,
갑자기
왜 이렇게
이쁘셨어요?
아니, 행사가 있어가지고 가는 길인데 여기 근처라 가지고 진짜 문득 쌤 계시나 해가지고 왔는데 쌤 안 계신 줄 알고 쌤이랑 있다가 밑에 계시다고 해가지고
어머나. 선배님.
얘들아! 선배님! 할만하니? 할만하니? 아, 너무 잘 봤어.
쌤 오세요?
응? 파이널 때? 그럼. 그럼 가야지, 그럼.
아, 노래 스포될 뻔했다.
어? 뭐라고? 아니, 나 기억력이 안 좋아서 뭐 스포 돼도 나 기억을 못해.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이 녀석들아.
와. 아유, 선생님 정말.
이 녀석들아. 저요?
아유, 혼자 이렇게 키가 우뚝 서가지고 머리까지 올려가지고 지금 우리 이렇게 <laughs> 차이 이거 어떻게 할 거니 이거
머리까지 해도 한 174, 5 이 정도 될 것 같거든요?
아, 네, 진짜.
정말. 어머나 어머나.
효진아! 아니, 효진아! 왜 이렇게 효진이가 달라?
어머, 아니 같이 하시는데.
나도 꽤 큰데.
아, 왜 이렇게 다들 귀여워? 이렇게 영상 나가잖아? 192설 난다.
잠깐만, 잠깐만. 도희랑 데비, 도희랑 데비 일로 와. 도희랑 데비.
우리의 키존심.
잠깐만.
그나마. 우리의 키존심.
뭐야, 너네도 작네! 아, 곤란한데?
야, 빨빨.
이 정도 되면 곤란한데? 끝까지 화이팅입니다, 선생님.
아유.
얘들아, 다 모여. 다 모여봐.
기 좀 주세요, 저희.
아니, 진짜 모여봐. 얘들아, 진짜로다.
진짜로.
진짜로다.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고, 진짜 알지?
진짜로다. 정신 똑바로 차려야겠다.
그럼 방송 녹화 딱 컷하기 전까지 끝까지.
와.
그리고 서로를 믿고, 신뢰가 없으면 안 돼.
Oh. Oh, yes.
행복하게, 다치지 말고, 즐겁게, 지금 하시던
Oh, yes, yes,
네, 지금
대로, 그대로.
yes.
기운 장난 아니에요.
너무 잘하려고 욕심 낼 필요도 없고, 너무 잘하고 있으니까 지금 하는 대로.
Of course. 어, 어머나.
멋지게 잘. 제가 현장에
멋져!
어머나, 이렇게.
응원하러 가니까 진짜 좋은 모습 보여주세요.
네.
알겠죠?
오케이.
하나, 둘, 셋, 위로 화이팅. 하나, 둘, 셋.
Hey, hey, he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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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나 그거 못해. 하다가 다쳐.
저희도 못해요.
맞아, 잘하는 것 같아. 아니, 그래, 얘들아, 선생님 MG 그거 좀 잘 가르쳐 미리 좀 연습 후에 좀 노출을 시켜라, 얘들아.
아, 그러니까.
어?
정말.
갑작스럽게 그런 거 시키지 말고. 어? 알았지?
진짜 고맙다, 정말. 아유, 이렇게 와주니까 너무 응원된다, 진짜, 완전.
그래도 이렇게 쌤 너무 가가지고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현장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잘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깜짝아.
놀라셨죠?
너무 놀랐어.
네, 살 많이 빠졌어요. 네.
얼마나 힘들었겠어. 내가 이제 깨달았잖아. 얼마나 힘들었을까, 효진이가.
네, 그때 카톡으로 너 왜 울었는지 알겠다고 하셨던 것처럼.
맞아, 맞아. 아니, 얘는 안 운 거야. 내가 더 많이 울었잖아. 나 매화 울잖아, 알지? <laughs> 안 운 화가 없어.
지금 약간 혀 떨어진 것 같거든요?
정신이 지금 내 정신이 아니야, 지금. 맞아. 내가 뭐 하고 있는지, 오늘 뭘 했는지, 오늘 잠을 잤는지, 밥을 먹었는지 기억이 안 나.
이제 콘서트도 보러 가요. 계속 찍고 계시네요, 선생님. 역시 직업병은.
효진초이 왔는데 당연히 다 찍어놔야지. <laughs> 다 찍어놔야지. <laughs> 오케이.
다들 방송 적응 많이 하신 것 같아요. 텐션이 다
아, 쟤네? 아니, 근데 진짜 그냥 효진이가 와서 너무 기쁜 거야, 쟤네는.
진짜요?
왜냐면 이제 우리 약간 지금 안무 짜느라고 자, 뭐 해볼까, 뭐 해볼까 이러고 있는데 이제 딱 들어오니까 진짜로 기분이 너무 좋은 거야, 쟤네가.
아, 진짜?
너무 해피한 거야.
미리 왔었어야 됐네.
딱 일주일 남았네요.
여기 지금 직업병 우리 원밀리언 있을 때 지금 인터뷰어 했던 거 지금 완전 지금 이제 딱 포인트 딱 잡아서 아, 이제 일주일 남았네요.
맞아. 다들 이거 뭔데 이러나. 아, 그러니까.
맞아.
작가님.
<laughs> 오케이.
네, 화이팅 하시고 다치지 마시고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오케이. 아유, 아니야. 나 지금 좋아. 너무 행복해.
다행이다.
열심히 하고 있어. 안녕. 나중에.